아, 가수 현주님
네, 현주 가수님,
아유,
오셨네.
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가수 현주님 아세요?
아, 잘은 모르는데요. 같이 이렇게 대면하지는 않았는데 현주 가수님의 이렇게 국장님께서 노래 한 번씩 올리시잖아요.
예. 예. 네. 네.
홍보를 많이 해주셔가지고, 네, 저 그 노래 좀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.
예. 보낼수 없는사랑?
네.
제가 불러드릴게요, 오늘.
보낼 수 없는 사랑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나중에. 내 차례 될 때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제가 한번 부르려
네, 네, 네.
자,
했더니,
아니, 그건 부르세요.
못난 김남지 가수님.
남지 씨가 그러면 보낼수없는사랑 지금 불러주세요. 그러면.
지금요?
그럼 오는데, 현주님
아, 불러주십시오. 저,
보낼 수 없는 사랑
오셨는데,
예.
주세요.
네, 현주님 오셨는데, 그때 불러.
<laughs> 네.
예, 고맙습니다, 현주님.
조용히 말없이 잘 지내란 그대의 문자 메시지 도착하는 날 마침 그날은 비가 내렸죠. 창가에 내리는 빗물은 어느새 눈물이 되어 내 가슴을 시리도록 적십니다. 아니요, 아니요, 당신은 이대로 떠날 수 없는 사랑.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. 잊을 수 없어, 보낼 수 없어, 내 인생 끝날 때까지 다시 또 돌아와요 나의 사랑. 보낼수 없는사랑.
아니요, 아니요, 당신은 이대로 떠날 수 없는 사랑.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. 잊을 수 없어, 보낼 수 없어. 내 인생 끝날 때까지 다시 또 돌아와요 나의 사랑. 보낼수 없는 사랑, 보낼 수 없는 사랑. 감사합니다.
이야, 남지 씨, 야, 너무 잘한다.
아, 멋지다. 정말로.
잘했어요?
아, 옛날에 내가 들었을 때는 좀 그래 그 시기였는데 오늘 진짜 오랜만에 들었거든요.
네. 부족했죠? 네네. 아, 네.
너무 잘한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어우, 너무 잘 들었습니다.
연습 진짜 많이 하시는구만.
아, 연습은 아니고요.
와,
네. 오늘 이렇게 보낼수없는사랑 들으니까 어떻습니까?
너무 좋아서. 아니, 제가 그냥 이렇게 그 유튜브 방송할 때 해놓은 거 이렇게 한 번씩 들어보거든요.
네. 예.
들어봤는데 그때도 아, 좋다, 좋아서 저 노래 배워봐야 되겠다 그랬거든요.
예, 예.
근데 오늘 또 옆에서 선배님이 또 불러주니까 생방으로 또 들었잖아요.
예. 예.
<laughs>
아, 다르죠?
이게 생방으로 또 들을 때하고 또 틀리거든요.
엄청 틀리죠?
틀리죠.
예.
네.
너무 잘 부르셔가지고
예.
노래 너무 좋죠.
커버를 너무 잘하셨어요.
부르고 싶죠?
아유, 무슨 말씀을.
네, 배워보겠습니다. 열심히.
감사합니다.
네.
네.
여러분, 다름이 아니고, 이 보낼수없는사랑은, 김인호, 우리 그냥, 그 다음에 그 가지마, 그 조항조 씨의 가지마, 최진희 씨의 와인, 분을 작곡하신 김인호 선생님이 작곡을 했고요.
<laughs> 네.
작사는 제가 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야생마 현주님을 이 노래를 알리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.
네.
왜냐하면 제가 KBS PD 출신이기 때문에 이 방송의 이거 편집은 내가 완전히 기재입니다. 예, 편집이 도사기 때문에 이런 걸 제가 올리고 그래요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